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알아본 정보이지만 구매는 JH 토이즈님께서 해주신 다이캐스트, 바로 이 마츠다 MX-5 미아타 1세대 모델 한번 리뷰해볼 겁니다. 솔직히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다이캐스트 판매하는 것에 대한 정보는 제가 조사한 건 맞지만 이 다이캐스트 구매하는데 지원해주신 건 네이버 블로거 분인 JH 토이즈님께서 해주신 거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정보는 제가 알아봤지만 지원을 해주시는데 실질적으로 크게 도움을 주신 건 네이버 블로거분이 JH 토이즈님께서 해주셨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이 다이캐스트 리뷰에 도움 주신 네이버 블로거분이 JH 토이즈님께 감사드리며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해 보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마츠다 MX-5 미아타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진짜 전통을 잘 유지하는 일본제 스포츠카 중 하나예요. 물론 이 차량 경쟁 모델이 토요타 86이란 모델도 있긴 하지만 이 차량 또한 86이나 뭐 혼다 시빅 타입에 못지않게 둘 다 전통을 잘 유지해주는 일본제 스포츠카 중 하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MX-5 미아타나 시빅 타입 R이나 86이란 모델 또한 셋 다 전통을 정말로 잘 유지해주는 그런 스포츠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전통을 잘 유지해주는 스포츠카라는 그런 공통된 메리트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로 현재까지도 수동 변속기를 고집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 미아타 1세대 때부터 이 미아타 요즘 나온 모델까지도 죄다 수동 미션을 탑재해주었다는 모델이 있는 만큼 그만큼 전통에 대해서 상당히 잘 유지하고 있는 그러한 스포츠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혼다 시빅 타입 R이나 토요타 86 또한 마찬가지로 그 세 가지 모델 다 수동 미션에 현재까지 고집해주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이 마츠다 MX-5 미아타 같은 경우는 수출형하고 또 내수용 모델하고 이름이 또 달라요. 일단 일본 내수용 모델 같은 경우는 유노스 로드스타라 부르지만 뭐 일반적인 수출형 모델들은 죄다 MX-5 미아타라고 부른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북미형 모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차량의 북미형 모델인 걸 어디서 알 수 있냐? 이따가 내부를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왜냐? 내부에서도 다른 포인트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마츠다 MX-5 미아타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마츠다 MX-5 미아타 이 다이캐스트 모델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다 팝업 헤드램프로 되어 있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팝업 헤드램프로 디테일하게 해줬고, 양쪽 다 사이드미러 파츠나 라디에이터 그릴 파츠, 그리고 이런 보시면 안개등 도색, 이런 안개등 도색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 이런 범퍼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측면부 바디라인, 측면부 바디라인 또한 역시 MX-5 미아타 특유의 이런 순정휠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이런 도어 트림이나 이런 주유구 보이시죠? 이런 주유구 디테일도 깔끔히 재현해줬고, 반대쪽을 보시면 이런 안테나 보이십니까? 이런 안테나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테일 램프 역시 클리어 파츠로 디테일하게 해줬고, 이런 싱글 배기 팁이나 이런 전체 후면부의 스탠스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츠다 MX-5 미아타 1세대 모델은 진짜 대박인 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다이캐스트가 왜 동급 대비 대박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엔진룸이 열리고, 그리고 도어가 열리고, 그게 끝이 아닙니다. 자, 한번 보시면 이렇게 풀 오픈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자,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풀 오픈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일단 이 다이캐스트 스케일은 1대24 스케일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흔치 않게 이렇게 full open gimmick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으니 이제 한번 엔진룸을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마츠다 MX-5 미아타 이 다이캐스트 한번 엔진룸을 보시면요. 일단 엔진룸 디테일도 훌륭하죠. 이런 직렬 4기통 자연흡기 엔진에다가 후륜구동 차량답게 세로 배치로 디테일하게 전해줬습니다. 이런 자연흡기 엔진 디테일이나 세로 배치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진짜 상당히 엔진룸 사이즈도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엔진룸 깊이 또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이 디테일까지 훌륭히 전해줬고, 그리고 한번 트렁크도 보시면 트렁크 퀄리티도 훌륭해요. 트렁크 같은 경우도 보시다시피 스페어 타이어가 재현이 되어 있죠. 이런 스페어 타이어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한번 운전석 쪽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운전석 쪽 내부를 보시면 운전석 쪽 내부 디테일도 훌륭해요. 이런 스티어링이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보이시죠? 이런 스티어링이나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수동 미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진짜 이런 매뉴얼 미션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죠. 이런 매뉴얼 미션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 그리고 또 이 차량이 왜 북미형인 걸 알 수 있는 이유가 운전석이 다릅니다. 왜냐면 운전석이 이 차량은 좌핸들로 되어 있어요. 일단 일본 내수용 모델은 우핸들로 적용되는데 이 차량은 북미형 모델이라 이렇게 좌핸들로 적용되는 그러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북미형하고 일본 내수용 모델의 차이점은 우핸들이냐 좌핸들이냐 그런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일단 실내 퀄리티도 훌륭했고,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세미 버킷 시트로 되어 있죠. 이런 세미 버킷 시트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 그리고 한번 조수석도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조수석도 보시면요, 대시보드, 이런 조수석도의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나 시트 또한 역시 이렇게 세미 버킷 시트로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마츠다 MX-5 미아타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마츠다 MX-5 미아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저는 솔직히 그런 느낌입니다. 솔직히 제가 이 24 스케일로 한번 만나보고 싶었던 모델 중 하나였어요. 솔직히 예전에 뭐 32 스케일 버전도 있긴 했지만 이번에 또 24 스케일로 이 MX-5 미아타를 만나보는 거라 상당히 느낌이 새롭습니다. 솔직히 이 다이캐스트는 개인적으로 처음이지만 상당히 퀄리티가 좋았어요. 이런 외장재 한번 볼게요. 이런 외장재 퀄리티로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하나 퀄리티가 훌륭하죠. 이런 외부 디테일도 전반적으로 훌륭하게 지원해줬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가 바로 이것인데요. 자, 한번 보여드리다시피 이렇게 다양한 오픈 기믹, 1대24 스케일에서는 보기 드문 바로 이 full open gimmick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 이런 full open gimmick과 여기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마음에 들었던 게 바로 이렇게 휠 조향 기믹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요. 야, 진짜 이 정도면 완벽하지 않으십니까? 이런 휠 조향 기믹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서 오히려 사진 찍을 때도 예쁘게 나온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마츠다 MX-5 미아타 이 다이캐스트를 저희 리뷰 나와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늘 이 다이캐스트를 구매하는데 도움을 주신 네이버 블로거분이 JH 토이즈님께 감사드리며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나 또 밀리터리 시리즈 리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방.